달숙언니의 집짓기 놀이.
안녕하세요. 달숙언니입니다. 지난번 망루와 감시탑에 이어 수군 병영을 만들어 봤습니다. 좀 더 잘 만들고 싶다는 나의 욕심 때문에 한 회에 다 보여드릴 수 없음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지으면 구독자들을 쉽게 늘릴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이제는 마음을 내려놓고 내 야심에 맡기며 충실하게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젠가 누군가 나의 건축물이 좋다 하는 구독자가 있을 것이라는 희망을 품고 그냥 쭉 나아가렵니다. 하하. 우선은 수군 관제실과 상황실이 있는 건물 두 채를 지었는데요. 중앙을 중심으로 좌청룡 우백호라는 컨셉으로 색만 달리하여 지어보았습니다. 청룡관은 바다를 지키는 일을 주로 하고 백호관은 마을 내의 테러와 반란을 막는 일을 하는 것으로 내 나름대로 설정하여 만든 것입니다. 안쪽에는 최고 사령관인 장군의 거처와 병사들의 숙소, 내무반이라고 하나요? 그 외에 훈련장과 지하 벙커 등등을 지을 계획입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난 군대를 안 가봐서 군대가 어떻게 생겼는지, 어떤 건물에서 무엇을 하는지 잘 모릅니다. 군대 갔다 온 동생놈에게 물어봐도 별로 확 와닿는 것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내 나름대로 이랬을 것이다 또는 저랬을 것이다, 이렇게 하면 좋을 것이다 란 생각으로 내 마음대로 지어본 것이니 부족한 부분이 있을지라도 잘 좀 봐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번 건축을 하는데도 애 좀 먹었습니다. 자꾸 프로그램 간의 충돌 때문에 잘 찍어 놓았던 영상들을 다 쓸 수가 없어졌습니다. 유튜버만이 쓸 수 있다는 리플레이 모드가 자꾸 에러를 일으켜서 마인크래프트나 녹화 프로그램과 그 밖에 에러를 일으키는 모든 프로그램들을 싹 다 지우고 다시 설치해야 하는 번거로움에 많은 시간을 뺏겼습니다. 그래도 나아진 게 없어서 지금까지 머리를 쥐어뜯고 있습니다. 그래서 백호관만이라도 연습맵에 다시 지어봤습니다. 그럼 가보실까요? 대략적인 건물의 위치가 구상이 되었다면 삽질부터 해야죠. 열심히 삽질합니다. 재미있게 삽질합니다.
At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m rewind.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강아지를 피해서 조심스럽게 삽질을 하는데 꼭 잡상인까지 와서 방해를 한단 말이죠.
Is this really happening?
그래도 신경 쓰지 않고 삽질합니다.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again.
저렇게 잔디가 퍼져나는 것 보는 것도 재미있습니다. 잔디 멍 때리게 되죠. 하하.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11 give something from nothing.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11 give something from nothing.
내가 제일 싫어하는 구멍 메꾸기 합니다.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폐쇄 공포증이 있다면 그냥 밑쪽만 막아주셔도 되겠습니다.
The other 11 give something from nothing. Life changes, just open the door. One thing's certain, I'll always be yours.
나는 못난 성격 탓에 꼼꼼히 메우지 않으면 잠이 안 옵니다. 고생스럽더라도 메꿔야 됩니다. <laughs> 본 맵에는 기단석을 한층 올렸는데 여기서는 3칸 올려 작업하겠습니다. 이게 기본이거든요. 넓이는 37 곱하기 25 칸으로 하고 3칸 안쪽에 5칸 간격을 두고 6칸째 초석을 보이는 대로 설치하면 됩니다. 기둥의 높이는 초석을 빼고 7칸 올립니다.
위쪽에 두 줄 이어주시고요. 역시 조명과 장식이 들어갈 겁니다. 벽과 창문을 설치합니다. 흰색 콘크리트로 하려다가 눈블록이 더 밝아서 그것으로 바꿨습니다. 2층으로 가는 계단을 설치해줍니다. 윤나는 선로감 계단으로 했는데 석영 계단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하얀 컨셉에 맞게 여러분의 취향대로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 조명을 달아보겠습니다. 흰색 테라코타와 조명 블록을 적절하게 보이는 대로 설치해주세요. 천장에도 달아주세요. 2층 난간을 3칸 설치했습니다. 바닥을 깔아주시고 2층 기둥은 한 칸 안쪽으로 6칸 높이로 설치해 주세요. 역시 위쪽 두 줄 이어주시고 1층과 같은 방법으로 설치합니다. 2층 처마는 4칸, 우선 4칸 뺐습니다. 위쪽에 유광 테라코타는 임시블럭입니다. 구멍을 막아주시고 위쪽 한 칸을 더 빼겠습니다. 아래에서 보면 이런 모양이죠. 지붕 설치 들어갑니다. 흰색 반블록으로 테두리 모양부터 잡습니다. 팔짝 지붕으로 만들 겁니다.
지붕 안에서 마감 처리합니다. 팔짝 지붕 만들 때마다 디자인이 달라지긴 합니다. 어색하지 않은 색을 잘 조화시킵니다. 지붕도 마무리합니다. 외관을 좀 더 꾸며보겠습니다. 처마 받침대와 여러 장식을 추가합니다. 군대라 너무 과하지 않게 합니다. 여기서 사용할 배너 두 가지를 먼저 만들고 시작합니다. 내 나름대로 만든 것이니 여러분은 다르게 만들어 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병풍과 수군 깃발을 만들어 봅니다.
1층 메인홀 작전회의실입니다. 역시 내 나름대로 생각하여 만든 것입니다. 군대 갔다 온 분들은 경험에 입각하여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자, 이제 야경을 보며 마무리해야겠죠. 마침 내 친구가 음반을 하나 냈다기에 거의 반강제로 저작권 없이 사용해 봤습니다. 잘 감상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산마루 해가 저물고 어둠이 찾아오면 내 님 닮은 달님 하나 그리움처럼 드네.
서글픈 서쪽 새가 내 맘처럼 울어주는
이번 영상은 찍으면서 생각해봤는데 유튜브 크리에이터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프로그램 간의 충돌은 물론 이야기를 만들어 나가는 대본과 영상 편집, 그리고 배경음악까지 하나하나 다 신경 써야 하는 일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한 일들이 혼자 감당하기에는 너무 어렵습니다.
이 깊은 잠 하염없이 밤은 깊네. 약속한 내니 그리운
그러나 세상 쉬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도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니 나는 행복합니다.
어느 별
하하.
잠드는가.
그리고 친구야, 다음에는 더 예쁜 영상을 담아 너의 노래를 온전히 들려줄게. 이번만은 용서해주라. 하하. 그럼 여러분 다음에 봐요.
새벽 첫차 내니 미기를.
안녕.